네, 안녕하세요. 네, 대한민국 1등 네, 중고차 컨설턴트 와니입니다. 우리 고객님, <laughs> 너무, 너무 추워요. 네. 고객님 차량 이제 베라크루즈 출고하셨는데 고객님 출발지 혹시 어디세요? 조금만 더 가까이 오셔도 돼요.
파주요.
파주요.
네.
네. 차량 혹시 오늘 저랑 지금 고르시고 점검까지 다 마무리했잖아요.
네.
마음에 드시나요?
네, 마음에 듭니다.
<laughs> 진짜 마음에 드시죠, 고객님?
네.
<laughs> 알겠습니다. 소개해주신 영상 빌어서 그 고객님을 저한테 소개해주신 고객님한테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 늘 좋은 일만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영상 받아서 자세한 거 하나 촬영해볼게요. 우리 고객님 추우셔서 빨리 들어가셔야 돼가지고. 네, 잠시만. 끄지 않으셨죠, 고객님? 네, 괜찮습니다. 제가 금방 찍을게요. 고객님 좀만 기다려주세요. 자, 이제 베라크루즈 차량이고요. 여기가 지금 오늘 날씨가 갑자기 너무 추워가지고 14년식 모델이고요. 12만 킬로 정도 주행했고, 그리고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성능검사 오래 받은 차량입니다. 그리고 엠파크 연장보증이라서 6개월 <laughs> 6개월 연장보증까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실내외관 상태 정말 깨끗하고요. 전동 트렁크 옵션하고 네, 이렇게 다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보면 타이어 상태도 너무 좋고, 고객님 너무 추워서 안 되겠어요. 네, 지금 어우, 너무 추워서 와, <laughs> 저도 추워서. <laughs> 자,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이렇게 매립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지금 보면 프로스 에어컨, 그 다음에 블루투스 오디오, 그 다음에 이렇게 스마트 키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주행거리 13만 2천 킬로입니다. 그리고 메모리 시트 있고요. 얘는 300 VXL 모델이에요. 그러니까 최상급이죠. 네, 최상급 모델이고, 이렇게 선루프, 네, 이렇게 다 들어가 있고, 고객님 안 나오니까 편하게 계세요. 괜찮아요. 그리고 조석까지 전동 시트 다 들어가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two 채널 블랙박스, 네, 그 다음에 전동접이 미러, VDC, 이게 전동 페달이에요. 지금 보시면 이게 사람들이 뭔지 모르셔가지고 물어보신 분들이 있는데, 이렇게 이걸로 페달 위치를 이렇게 조절하는 거예요. 왜냐면 다리 길이가 다 차이가 있기 때문에 높이에 맞춰서 이제 조절할 수 있어요. 그리고 지금 보면 사륜 락 장치는, 네, 사륜 락을 걸어놓고 이륜으로만 쓰는 그 장치라고 보시면 돼요. 열선 핸들은 이렇게 핸들에 열선 들어오는 열선 핸들이고요. 네, 모드나 볼륨 버튼, 네, 작동 버튼 다 들어가 있고, 그리고 열선 시트, 통풍 시트가 이렇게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통풍 시트는 운전석만 들어가 있어요. 실내장재 너무너무 깨끗하고요. 저희가 이제 주행 운이랑 이제 같이 공업사 가서 다 같이 이제 하체도 들여보고 점검했어요. 근데 연장 보증 가입되어 있기 때문에 뭐라도 조금 찾아드리려고 했었는데, 다행히도 고압 펌프 호스인데 정말 미미한 그거 하나 찾았어요. 약간 기름이 묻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는 보증 나중에 받을 수 있으니까 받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지금 보면 이렇게 실내외관이 너무 깨끗해요. 그리고 보면 그 필름도 루마 정품 필름이에요. 바코드가 찍힌, 정품 필름으로 작업되어 있어서 서비스 필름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썬팅도 따로 하실 필요 없습니다. 돈 들어가실 거 아무것도 없고요. 그냥 잘만 타시면 돼요. 그리고 브레이크 라이닝이 뒤에가 이제 앞에는 70%, 뒤에는 이제 많이 달아 있어서 제가 교체해 드렸고요. 엔진 오일도 네, 다 교체해 드렸고, 그리고 뭐 파워 스티어링 오일, 냉각수, 뭐 워셔액 뭐 다 체크 다 해드렸고요. 보충 다 해드렸고, 하체도 미세누유나 엔진 미션 상태 그런 거 없어요. 그리고 undercoating도 다 되어 있어요. undercoating은 고객님이랑 저랑 몰랐던 사실인데, 네, 하체를 보면 점검하면서 알게 됐습니다. undercoating 다 되어 있고요. 고객님이 신경 쓰실 거 진짜 조금도 없습니다. 그리고 옵션 설명에 이렇게 전동 시트 양쪽 다 네, 들어가 있어요. 시트 실내 상태, 실외관 상태 지금 아까 사진에 봤다시피 너무너무 깨끗해요. 밖에서 지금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말이 안 나오고 촬영이 좀 힘든데, 예, 영상은 여기서 이제 짧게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마지막 외관 사진 하나만 간편하게 한번 찍어볼게요. 와, 너무 좋다. 네, 요렇게 깨끗합니다. 이제 보내드려야 되는데요. 네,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늘 안전운전 하시고, 네, 소개시켜주신 고객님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저렇게 저 페북도 제 유튜브도 모르시는 분이에요. 아무것도 모르시는 분인데 저한테 그냥 믿고 오신 거예요. 그 소개하신 고객님에 믿고 오셨는데, 네, 진짜 여태까지 고객님이 중고차를 경험했던 것 중에서 좋은 인상을 받았던 딜러도 없었고, 맨날 마음이 조금 불편하게 하고 막 진짜 힘들게 했던 딜러들밖에 없었는데 이렇게 기분 좋게 구매한 게 또 처음이라고 하시네요. 네, 잘 오셨다고. 늘 안전운전 하시고, 네, 늘 행복하십시오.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 아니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들 감기 조심하세요.